청담유학TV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미국 로드아일랜드에 위치한 아이스하키와 대학 진학의 명문 가톨릭 학교인 마운트 세인트 찰스 아카데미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마운트 세인트 찰스 아카데미는 6에서 12학년의 총 학생 수 850명의 학생이 공부하고 있는 가톨릭 남녀공학 학교입니다. 학교는 미국 뉴욕과 보스턴의 관문인 로드아일랜드의 주도인 프로비던스 북쪽 지역 운소켓에 위치합니다. 프로비던스를 필두로 한 로드아일랜드의 지역들은 역사가 오래되어 미국의 history를 공부하기 좋고 인문 계열에 속하는 사회, 정치, 언어 등의 교육을 받기에 최적화된 곳입니다. 프로비던스의 대도심 광역 인구가 약 10만 명 수준으로 크지 않기 때문에 평화롭고 안전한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고 아이비리그인 브라운대학교, 명문미대인 RISD가 위치하고 있어 학군도 좋은 편입니다. 지역을 대표하는 마운트 세인트 찰스 아카데미는 프랑스 혈통의 캐나다 이민자로부터 1926년에 세워졌습니다. 프렌치 가톨릭 교리를 바탕으로 운영되는 학교이며 캠퍼스가 해리포터 시리즈에 나오는 호그와트를 연상할 정도로 역사적인 양식의 건물을 가졌지만 시설에는 체계적이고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는 학교로 교내의 설비가 모두 최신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에서 세 번째로 규모가 큰 학교이자 한국 학생 비율이 매우 적어 모든 수업을 로컬 학생들과 공부할 수 있어 문화와 영어를 배우기에도 안성맞춤인 곳으로 매우 추천하고 있습니다. 마운트 세인트 찰스 아카데미는 학생 개인의 창의력, 분석력 향상에 맞춘 커리큘럼을 제공하며 더불어 다른 학생들과의 커뮤니케이션과 협동심을 매우 중시하는 학교입니다. 특히 학생들 간의 유기적인 팀 플레이가 많은 영향을 미치는 구기 스포츠에서 미국 전역에서 상위권의 성적을 내는 성과를 올리고 있으며 캐나다 혈통의 학교답게 남녀 아이스하키가 가장 유명하며 학교를 졸업한 대부분의 유명인들이 아이스하키 선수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학교의 정규 수업인 academic 프로그램은 대학 진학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으며 학생들과의 개인 면담과 토론을 통하여 적합한 대학을 선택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명문학교 진학에도 특성화가 되어 있어 심리학, 언어, 미국 역사, 미국 법학, 국제역사, 인문학 등에서 AP 과정을 제공하여 문과 학생들에게 더욱 경쟁력을 높입니다. 또한 extension 과정으로 미술, 음악, 공연 예술에 대한 투자를 꾸준하게 하고 있어 거의 모든 학생들이 예체능 분야에서 활동을 하여 학교가 하나로 움직이는 느낌을 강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마운트 세인트 찰스 아카데미는 처음 유학을 시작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영어가 트인 학생들에게 추천합니다.
3년간의 성적이 필요하고 매년 연말에 입학시험을 치르고 있습니다. 8학년 이상부터는 토플 점수가 거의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ESL이 있는 미국 학교에 다니면서 이 학교의 입학시험을 준비하기도 합니다. 연간 학비는 약 19,000달러 정도로 책정이 되며 9월에 입학이 가능합니다. 거주 환경은 학교의 홈스테이 프로그램으로 로드아일랜드 지역의 특성상 백인 인구가 80% 이상이기 때문에 영어가 잘 사용되는 안전한 커뮤니티에서의 생활을 보장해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운트 세인트 찰스 아카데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학교는 명예훈장인 블루 리본을 수여받은 이력도 있기에 교육의 질에서 아주 큰 만족감을 줍니다. 오늘 영상이 유학진로 설정에 도움이 되셨다면 청담유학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